처허, 잠시만요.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에 와 있거든요. 5일 연속으로 떡락을 하고 있는데 일단 이 거미줄 좀 없애야겠다. 이 위쪽으로 체결될 가능성은 뭐 당분간 없어 보여서 추잡해 보이기 때문에 일단은 취소. 박스권 매매에서 하단을 깨느냐 마느냐 그 위치죠. 아주 살짝 깨긴 했어요. 한 1cm 정도 깨긴 했는데 여기서 조만간 아주 그냥 싹 떡락에 떡락을 할 것 같은데 쇼잡고 지금 수익률 820%, 미실현손익 9,500달러, 깔끔하게 1200만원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. 제가 요때 샀죠. 거미줄 딱 이렇게 쳐놨는데 20번 중에 두 번밖에 체결이 안 됐지만 그래도 1200만원 먹고 있다. 비트 여기서 더 빠질까요? 이 박스권 하단 이탈을 해버리면 그냥 뭐 29K까지 찍는 거는 기정사실화된 부분이 아닐까. 그러고 나서 29K 때 롱을 잡으면 굉장히 이지하죠. 일 왜 하나 모르겠네. 이렇게 돈 벌기가 쉬운데 33.5K에 익절 물량을 걸어놨었는데 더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어제 취소를 했습니다. 가만히 놔뒀으면 체결이 됐겠죠. 여기에 걸어놨으니까 요만큼 더 먹는 부분이고 하단 터치를 계속 해주고 있죠. 떨굴까 말까 떨굴까 말까. 진짜 살벌하다. 차트 봐. 48K 때부터 32K까지 단 한 번 반등 없이 그냥 나락을 가고 있어. 인플레이션에다가 전쟁 이슈에다가 도저히 롱을 잡을 수가 없다. 인생의 기회를 주는 거죠. 그냥 슛 아닙니까? 이런 공짜 돈복사장이 어딨어. 날아갈 거면 빨리 가자. 슬슬 좀 갈 것 같은데 오늘 내일 안에 결과가 나올 것 같은데 어떤 방향을 보여줄지. 29K 때 숏을 팔고 그 다음에 29K 때 다시 롱을 잡으면은 되지 않을까 싶은데 29K는 깨지면 안 되는 부분이죠. 가장 중요한 지지선이기 때문에 이거 깨지면은 2년 정도는 못 올라가지 않을까, 이 29K를. 여기가 카이버 숏친 건 어떻게 됐냐. 아, 나 이게 너무 아쉬워. 카이버 네트워크 숏에 인생 겁니다 했을 때가 이때가 6,000원이거든요. 6,500원인가? 내거 위에다가 싹 걸어놨는데 체결이 안 되고 그 다음부터 그냥 일주일 넘게 나락을 갔는데 이거를 못 샀죠. 15배만 들어갔어도 수익률 1500% 먹는 건데 이거를 너무 보수적인 매매였어. 오늘 5월 9일이잖아. 러시아 푸틴이 종전을 선언한다거나 탱크 야무지게 밀고 들어와서 전면전을 한다든가 다시 둘 중에 하나는 한다고 하는데 조용한 거 보니까 뭐 없는 것 같은데. 연설 끝났어요? 푸틴의 움직임이 뭐 없는 부분인가? 딱히 뭐 큰 움직임은 없는 것 같네요. 시발 존나 부럽다. 난 롱이었는데. 근데 뭐 장기적으로 보면은 롱도 맞죠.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숏이 맞지만은 그래도 싼 가격이니까 길게 보면 롱이 맞긴 하지. 지금이라도 숏 잡을까 하는데 진지하게 어떨 것 같아. 지금 숏은 너무 애매하지 않을까요? 진작에 요쯤이나 요쯤 하다못해 요쯤에서 숏을 잡든가. 이 박스권이 이탈을 하느냐 마느냐인데 여기서 숏을 잡는다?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하방 이탈을 하면 그 다음에 숏 잡는 게 맞지. 이 형 욕심보소 키키 또 청산당하려고. 청산은 없지. 비트코인이 14만 달러가 돼야 청산이 되는 것이요. 뭐 대기야 하겠지. 한 8년 후에 되지 않을까? 오케이, 숏 해야겠다는 100% 확신을 얻었어. 가자 정방골. 그래요, 전재산 숏 걸어보쇼. 잘 버텨주네. 한두 번 뭐 터치하고 갈라나? 비트코인의 적정 가격은 한 요정도야. 3천에서 4천만원 한 요정도. 거품이 너무 쌓였어. 이때 코시국 빔으로 바닥 한번 찍고 올라갔죠. 오늘 어거지로 풀어서 삼성전자고 테슬라고 구글이고 비트코인이고 싹 다 올라갔지만 이후로 뭐 경제 상황이 나아진 게 있습니까? 아니면은 뭐 엄청난 기술이 발전이 된 게 있어요? 이게 아직도 죄다 거품이라 이 말이지. 이제야 슬슬 제자리를 찾아가는 게 아닌가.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한 3만원, 4만원, 구글 애플 같은 경우에는 한 30% 더 빠져야 되고, 비트코인도 한 10,000달러는 더 빠져야 되고, 그렇게 빠져도 거품이긴 해 사실. 근데 현물도 갖고 있지 않음. 현물은 3억에서 4억 이상 팔았죠. 100% 그냥 전체 다 판 건 아니고 완전히 찝 장투니까.